자, 지금 병아리를 기르기 위해서 육추기, 어, 준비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온도 조절기예요. 그 안에 온도를 삼십 도 이상 유지를 해주, 해줘야 되거든요. 이게 지금 센서예요. 어, 온도 센서를 지금 안에 넣고, 예. 이제 그 다음에 히팅 램프를 설치를 하는데 여기에는 그냥 백열 전구를 끼면 돼요. 자, 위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고, 중요한 것은 이 소켓은, 어, 사기로 돼 있어야 돼요. 어, 플라스틱 돼 있으면 탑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해놓고 안에다가 이렇게 모이통을, 어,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위에서 모이를 부을 수 있도록 해놨고, 예, 물통도 마찬가지예요. 위에서 물을 부을 수 있도록 해놨고, 물이 물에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칸막이를 해서, 자, 이제, 어, 다 설치가 됐고, 이제 오늘 병아리가 온다고 도착한다고 그래서 지금 이제, 어, 모이를 집어넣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물을 붓고요. 예. 자, 물을 이제, 자, 물이 들어가 있죠. 바닥에는 대패밥을 깔았어요. 이제 온도 조절기 온도, 제일 위에는 십칠 점 이 도는 현재 이 안의 온도고, 그 다음에 삼십 도와 삼십이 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게끔, 어, 말하는 사이에 벌써 이십이 점 이 도가 올랐네요. 자, 그러는 동안에 이제, 어, 택배가 왔습니다. 택배 상자를, 상자를 그냥 여니까, 예, 병아리 다섯 마리 일주일 된 겁니다. 이 갈색이 암놈이고 노란색이 순놈이에요. 예, 일부러 그렇게 구별이 되도록 해서 보낸다고 했습니다. 자, 이게 꼭 달걀만 해요. 일주일 되니까. 어, 중요한 것은 항상 삼십 도 이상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. 아직도 여기는 좀 밤이면 쌀쌀해서, 그래서, 어, 이중, 삼중으로 온도를 유지하도록 해놨고,
이게 순놈이냐?
자, 이게 지금, 예, 아주 건강합니다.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아주 뭐 잘 먹고, <laughs> 예, 닭이요. 어, 뭐 잡아먹기 위해서 기르다 보니까 육 개월짜리도 있고 뭐 이, 삼, 이, 삼 년 지나면 어, 달걀을 못 나니까 그러면 다 잡아먹고 그러는데, 원래 수명은 구 년 내지 십 년 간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달걀을 못 낳더라도 이놈들은 에, 제 수명대로 십 년 가까이 한번 살도록 해볼까 하고, 어, 이번에 다시 다섯 마리를 사왔습니다. 한 달이 지나면은 이 육추기가 이제 좁아져요. 어, 그렇게 빨리 큽니다. 그러면은 이보다 좀 더 큰 육추기로 옮길 때 얼마나 컸는지, 에, 새로운 육추기로 옮기면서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, 귀엽죠? 저? <laughs> 뒤집어졌다가 겨우 일어나네요. 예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수건 덮고 지붕 덮고 이제 삼십 점 이 도가 됐네요. 자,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